영하 칠 도의 한파도 막을 수 없어요. 예, 목요일 날 예, 동성로 전도 영하 칠 도로 기온이 떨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뜨거운 마음은 그 추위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. 네, 한낮 또 영하로 떨어질 날입니다. 일월 뭐 둘째 주 정도는 이제 소한, 음, 그 다음 소한이라서 제일 추운, 어, 절기상으로 제일 추운 때죠. 어, 영하, 낮에도 영하로 떨어지고 영하 십 도 이상으로 떨어지는 그런 날인데요. 음, 밤에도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고 그렇습니다만, 음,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, 음, 뜨거운 하나님의 마음은, 어, 그 추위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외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음, 영하 칠 도의 한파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뜨거운 하나님의 그 마음은 막을 수가 없고, 음, 막상 예수를 선포하고, 어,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다 보니까 사실은, 음, 이 나라의 민족이, 어, 종교의 자유를 빼앗길 때, 음, 예수를 전할 수 있는 그 자유를 빼앗길 때, 그때가 추, 진짜 추운 겨울이 옵니다. 이제 그 추운 겨울이 오기 전까지 단 한 명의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자의 발걸음은 계속됩니다. 아, 아무리 날씨가 춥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뜨거운 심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기를 바라고, 어, 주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땅에는, 음, 추운 겨울이 반드시 올 겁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 그 자유를 뺏는 때가 올 겁니다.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기 때문인데요. 어, 그 전까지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어, 아무리 날씨가 춥더라도 움츠리지 말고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주님의 뜨거운 심정으로 이 겨울을 이겨가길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